버튼 눌러야 되나? 잘못 내렸어요, 지금.
어, 사람이.
사람이 한 열 명 있는데.
여기는 우버도 못, 못 오잖아.
<laughs> 이렇게 보면 어떻게 와?
하나 지나쳐서 내렸는데.
역을 하나 지나쳐서 내렸는데 그 다시 돌아가려면은 한 오십 분 기다려야 된다 해서 기다리고 있어요.
배차 간격이.
버튼을 눌러야 하나 봐요.
아, 무슨 기차가 그래?
몰라, 그런가 봐.
기차는 다 서야죠.
그니까.
내 말이야.
지금 이것은 돗자리인데요. <laughs> 저만 이런 거 가져와서 지금 쪽팔려요. <laughs> 그래도 이따가 웃는 사람은 저일 거예요. 다들 뭐 냅킨 이런 거 <laughs> 가져왔.
너 이렇게 무시해?
<laughs> 민주는 뭐 가져왔어? 식탁보? 이거? 지금 식탁보 두 명하고 냅킨 한 명하고 <laughs> 있는데 베개.
야, 이거 베개 커버야, 근데.
맞아.
<laughs> 베개 커버야.
나 이거 그거야, 식기 닦는 거.
아.
아, 식기 닦는 거 하나랑 베개 하나랑 냅킨 하나. 지금 저는 수영하고 싶은 사람 수영하라고 해서 <laughs> 쪼리 신고 왔는데 사람들 지금 다 보이세요? 그래도 발에 물 담글 수 있어요.
내 냅킨 닦아도 돼.
발에 물을 왜 담가? <laughs> 물에 발 담글 수. 아니, 냅킨 몇 개 가져왔어?
아니, 냅킨이 개웃기다.
냅킨.
<laughs> 엉덩이 한 짝씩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내가 제일 제대로지. 이 사람들도 이거 봤대요. 보고 웃었대요. <laughs>
맞아. 뭐야, 저게.
이거, 누가 이거 들고 다녀?
누가 이거 들고 다녀? 이거 왜 사?
근데 나 이거 보자마자 어? 이거다! 이러면서. 물론 저도 이게 제 취향인 건 아니죠. <laughs> 그치만 돗자리가 있었는걸요. 이거밖에 없었어요. 음. 기차를 놓친 한 명의 한국인이 <laughs> 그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빠 창피하다. 우리 소리 질러주자. 빨리 와, 오빠!
어, 왜 원래 그래 뛰어. 가래.
지금 몇 시야, 오빠? 어? 길을 찾은 것 같습니다.
뭐지?
에우, 에우. 오리인가?
무슨 뭐 오리야, 저게? 오리 맞나?
저희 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<laughs>
완전 반짝거려.
우와.
Oh, really?
아니, 아니.
와, 완전 반짝반짝거려.
내려갈 수도 있는. 우와.
와, 이거 완전 대박인데?
대박이다.
아, 이런 데가 있다니.
<laughs> 확실해?
아, <laughs> 너무 바람 불어서.
네, 내려가 볼 수 있나? 아, 다들 젠틀하게 내려가네.
<laughs> 아, 아.
<laughs> 아, 여기 뛰어내렸는데 다들 젠틀하게 내려가네.
아, 날씨 좋으니까 진짜 좋다. 나 들어가?
어. 야, 우리 맑아.
물 별로 안 차.
어디 한번 들어가 볼까? 아, 시원해!
무슨 소리야? <laughs> 꺼내야 돼? 어, 꺼내야 돼.
냅킨.
자랑하라고. 가방은
여기 그냥 이렇게 주면 좀 작긴 한데.
귀여워.
You can never make it perfect. We're sitting on sand anyway, so.
앉아볼까?
아이고. I love this chai. I will give you a Yasin E or T.
아.
Can I have?
아.
Yeah.
음.
지금 뛰고 있어요. 기차가 몇 분 남았죠? 팔 분 남아서 뛰고 있어. 아, 나 죽을 것 같아요. 저 지금 도태당했어요. 너무 오바예요. 저 차에 두 시간. 근데 이거 놓치면 두 시간 기다려야 된대요. 그것도 오바죠. 아, 또 뛰세요. I can't run. 쪼리 신고 뛰고 있어요. 말이 안 돼요. 또 뛰고 있어. Let's run! <laughs>
I can't. I can't. Five minutes?
Wow, I can't run anymore. Their energy is amazing.
It's really hard to survive. Ah, ah, I'm dead. I'm dead. 와.
축구할 때보다 더 열심히 뛴 것 같아.
어?
축구할 때보다 더 열심히.
난 내 인생에서 가장 열심히 뛰었어. 배가 아파.
아, 진짜 그 정도야? 운동 좀 해야 쓰겠구만.
해야 쓰겄지.
이거 이거 안 되겠구만.
안 되겠지. 아, 이거 브이로그로 다 찍었어.
우리 보고 가라는 거 같지 않아?
<laughs> 자기 구역이다.
야, 내 자리야, 가. 나 이렇게, 나 이렇게 가까이 처음 봐.
비둘기 비둘기 찍고 있거든.
이렇게 자세하게 처음 봐.
Oh my god.
왜 이렇게 다들 영어를 잘할까?
그러게.
나 이해할 수가 없어.
여기.
완전 사랑스러울 때네. 남자는 호감 없는 여자한테 시간과 돈을 쓰지 않아. 왜? 뭐? <laughs> 사랑스러울 때네. 사랑스러워.
그래? 있어?
뭘? 나? 나 없지. 왜 물어봐? <laughs> 왜 물어보냐고.